여러분의 박수로 출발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힘써주시고 또 이 자리에 시간 내서 와주셨습니다.
충주호수 축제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여름 축제인데 그 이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즐거운 추억 많이 가슴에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박혜수 충주시 의회 의장님, 네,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존경하는 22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온 관광객 여러분, 우리 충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 역시 놀랐지만 지난 앞으로 4일 동안 이 축제에 저도 많은 관심을 갖고 충분히 많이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에서 마음속에 많은 어려움들 그리고 낮에는 많이 무더웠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처럼 이번 축제 충주시 충주에서 개최하는 호수축제에 오셨으니까 좋은 마음 잔뜩 가지고 가슴에 담고 우리 충주 다시 한번 찾아주시고 시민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낮에는 덥지만 물의 시원함을 느끼면서 4일 동안 멋진 추억 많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여러분 아름다운 밤입니다. 이 내륙의 바다 충주호에서 즐거운 시간 많이 즐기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주최하기 위해서 얼마나 큰 힘을 쓰셨을까요? 가장 애쓰신 분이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충주시의 조길형 시장님, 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많이 더우시죠?
아니, 시민 여러분께서 인터뷰가 너무 길어가지고 지루하실 것 같으니까 짧게 마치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충주 시민분들께 한 말씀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참 축제 멋있게 잘 준비했습니다. 사진 찍고 해서 인스타그램에 많이 올리고 유튜브에 올리고 동네 아는 친구들 또 아이들하고 많이 오셔서 잘 즐기시기 바랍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코로나도 잘 대처하고 있으니까 재밌게 즐기시고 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민분들을 정말 배려해 주시는 우리 충주시 조길형 시장님 이렇게 말씀 다 들어봤습니다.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식의 하이라이트 개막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 네, 올해 충주 호수축제는요, 새로운 지평선이라는 주제로 다양하고 또 스펙타클한 축제 구성으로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퍼포먼스에서는 여러분이 지금 보시다시피 검은색 물이 담겨있는 수조에 충주호의 맑은 물이 더해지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퍼포먼스에 참여한 내빈께 지금 물병을 나눠드렸습니다. 하나, 둘, 셋! 부어주세요. 자, 이 검은 물이 어떻게 변할지 여러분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걱정거리가 담긴 이 검은 물이 지금 색이 변하고 있습니다. 네, 하얗게 변했는데요. 우리 충주호의 투명한 물이 더해지면서 앞으로 우리 걱정거리들도 다 씻겨 내려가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자, 충주 호수축제 막이 올랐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요.
네.
즐길 거리도 너무너무 많은 것 같고, 아니 충주가 이렇게 멋있던 곳이었나요?
많죠.
새롭게 느껴져서.
잊지 않았어요?
예, 예.
충주가 정말 멋진 곳인데요. 자, 충주에는 바다가 없는 대신에 호수가 있으니까 더 아름답게 또 즐기실 수 있습니다.
도대체 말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누구를 믿을 수 있나? 아프다, 너무 아프다, 세상이 너무 아프다.
지금 땡천원 웃어주세요.
우리 왜 그래 인생이 힘들다 해도 우리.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게. 산다는 가끔은.